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용튜브.
우리 테레비 볼까?
난 아기다가 아기 사과 똘띠.
아기 상어는 어저께도 봤으니까 오늘은 진짜 상어 볼까?
상영 보자.
그래, 알았어.
칠 미터. 백상어의 평균 길이는 칠 미터입니다.
헉, 진짜 상어, 진짜 상어.
하지만 목격된 가장 큰 상어의 길이는 이 도부터
응, 진짜 상어.
이거 백방어야, 백방어.
이십사 도까지의 바다에 처합니다.
엄마, 이제 노래방 갈까?
하지만
놀이방?
응.
그래, 놀이방 가자.
저희 놀자.
응, 쟤네 좋아.
타자.
똥 엄마가 상어 만들어줄까?
응. 우와, 상어다! 신기하다!
응? 무슨 소리 안 들렸어?
아니.
어, 소리가 났는데.
아닌데.
잘못 들었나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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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거 뭐지? 저게 뭐지? 응? 상어인가? 어, 엄마 상어가 나타났어요.
에이, 무슨 상어가 있어.
봤는데.
없어.
잘못 봤나?
똥아, 우리 간식 먹을까?
좋아. 우에, 우에, 우에. 여, 어? 어? 무슨 소리지? 한번 가볼까? 어, 어. 아! 엄마 상어가 나타났어요.
뭐? 상어가 나타났다고? 어떡하지? 밖에 상어가 있나 봐.
큰 상어 무서워. 어, 우리 이제 다쳤어. 말도도 못 먹고 타야 돼, 여기. 용용아, 도와줘.
용용아, 밖에 상어가 있어.
아기다가 바꿔줘,
어? 상어 없어졌다!
만세 상어가 도망갔다.
와, 상어가 도망갔다!
음.